밀란? 밀란? 아, 아파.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뭐야? 엄마한테 관심 좀. 밀란아, 엄마 뽀뽀. 엄마 뽀뽀. 야. 나 뽀뽀해달라고. 야, 어디가? 너 엄마 뽀뽀 안 해줬지? 엄마가 뽀뽀해달라 그랬는데. 안 불렀는데 왜 와? 뭐 자꾸 뭐, 뭐 어디 뭐 있는데 어디에 뭐 있는데? 지금이라도 뽀뽀해봐. 뽀뽀해봐. 엄마 뽀뽀. 뽀뽀. 오, 고마워. 네, 고구마 먹을 거야? 자, 엄마 손엔 고구마가 있어. 엄마한테 뽀뽀. <laughs> 아니, 그렇게 쳐다보지 말고. 엄마 뽀뽀해줘. 야! 진짜 어이없네. 뽀뽀. 그만 가봐. 그만 가봐.